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십칠 강 소비문화와 예배자라는 제목입니다. 오늘날 모든 사람은 소비자로 살아갑니다. 가장 평범한 일상의 하나인 밥을 먹는 것도 밖에서 먹든 집에서 먹든 전부 소비하는 과정을 거치기 마련이고, 편의점에 가도 쇼핑몰에 가도 출근을 하여도 또 교회에 올 때도 우리는 소비와는 뗄 수 없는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대를 소비 문화 시대로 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소비 문화의 가장 큰 특징은 손님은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식당이든 백화점이든 손님의 요구에 맞추지 않으면 갑질을 당하기도 하고, 주위 사람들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갑질을 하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손님은 언제나 대우를 받거나 받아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소비 문화가 전염성이 강해서 교회도 비슷하게 만든다는 것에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교회에 오는 성도들은 부지불식간에 자신을 소비자로 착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손님으로 교회에 와서 어, 집어주는 주보를 들고 앞에서 부르는 노래를 구경하고 앞에서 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듣고 듣기 싫으면 스마트폰을 만지기도 하고 그냥 어, 쪽잠을 청하기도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지만 손님이 되어서 왕의 자리에 자기가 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예배 시간에 내가 손님이고 내가 왕이 되어도 되는 걸까요? 그건 당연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누구도 아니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는 소비자가 아니라 예배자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누구도 판매자도 아니고 모두가 예배자입니다. 앞서서 인도하시는 목사님이나 어, 어떤 사역자들이 판매자가 아니라 예배자입니다. 예배를 구경하고 평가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날 예배가 나에게 좋았는지 나빴는지, 설교가 재미있었는지, 찬양이 내 취향에 맞았는지 그것을 평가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의 손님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손님이 아니라 예배자입니다. 예배가 재미없고 마음에 안 드는 것에 대한 책임이 나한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손님으로 왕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심을 기억하며 소비자가 아니라 예배자로 그 자리에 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주 한 주간 질문입니다. 예배 시간에 내가 진정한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는 무엇이 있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내게 원하시는 태도와 삶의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입니다. 한 주간 이와 같은 묵상으로 힘을 내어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찬양 팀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